저는 이 복층 와보고 깜짝 놀랐어요. 천장 높이가 2.3m나 되기 때문에 경기도권에서 제작되고 있는 여러 복층에 비해서는 제일 천장이 높았고요. 이렇게 큰 방이 하나 있고 욕실까지 있더라고요. 최근에 분양하는 복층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운정 신도시에서는 더더군다나 없습니다. 건축주분들이 손해난다고 복층을 안 짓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복층은 여러분들이 꼭 잡으셔야 돼요. 68평 복층. 복층은 환기가 중요한 거 아시죠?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로 환기가 잘 됩니다. 여러분, 제가 작은 게 아니라요. 이 방이 큰 거예요. 5m. 정남향의 테라스인데요. 정남향 테라스 뭐가 좋습니까? 하루에 3분의 1 이상 이렇게 밝게, 아니 반나절 이상 이렇게 밝게 해가 유지가 된다라는 거 좋은 거 아닌가요? 강아지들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 텃밭, 화분 놓고 다 하셔도 돼요. 이 현장의 장점은 운정역, 야당역 양쪽으로 더블 역세권 현장이라는 거예요. 도보로 6분만 걸어가시면 지하철역 편안하게 가실 수 있고요. 포룸에다가 주차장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장애인 주차도 가능. 파주가 오늘처럼 더운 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있었다. 2주 전에 있었어요. 근데 오늘도 38도예요. 이열치열이라고 했습니다. 저랑 피디님하고 그냥 사우나 왔다고 <laughs> 생각하자라고 하면서 촬영을 하는데요. 실내가 생각보다 시원해요. 에어컨 달아놓고 나니까. 신발장은요, 이렇게 이 야당동에 있는 이 포룸 복층 신발장 아주 길다랗게 잘 만들어놨네요. 그리고 전면에 4칸에 신발장 있고, 뒤 볼까? 뒤에도 있네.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요 구조는요, 아래층에서 방 3개가 들어가는데요. 좀 재밌는 구조예요. 여기 입구 쪽에 방이 있고, 복도에 하나 있고, 멀리 안방이 좀 떨어져 있는 구조거든요. 공간이 좀 분리되어 있는 시원한 곳으로 들어오시죠. 제가 지금 이 방의 폭을 재봤습니다. 폭이 2.5m, 그리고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요. 3.3m가 나왔습니다. 이중창 샤시 들어가 있죠. 현대 LNC 제품 들어가 있네요. 이 방이 좀 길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디스플레이 된 것처럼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옷장 놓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시스템 에어컨 LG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희한하게 우리 한국 분들은요, 가전제품 LG 많이 좋아하시는데 LG가 좋긴 좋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욕실 들어가겠습니다. 욕실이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 맞춰놨고요. 선반 있고 해바라기 수전에 이렇게 좀 스테인리스 제품으로 위에 달려있어요. 너 혹시 304니? 스테인리스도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304 필요합니다. 바깥으로 환기창이 있어서 요즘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요, 외벽적으로 환기창이 딱 나와 있는 스타일을 많이 찾으시는데 이 집이 딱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운정역, 야당역, 더블 역세권 현장 안에서 지금 3룸 아래층에 있는데 방 하나는 봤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두 번째 방을 볼 건데요. 계단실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방이 하나 더 있었어야 되는데요. 여기가 왜냐면 단층에서 방 4개를 모두 뽑는 현장이거든요. 계단실을 좀 폭 넓고 크게 만드느라고요. 동선이 좀 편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방 하나를 없애고 계단실로 배치를 한 겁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 확실히 조금 전에 보셨던 방에 비해서 훨씬 더 길이가 길어요. 자, 이 방 길이가 3.3m 역시 비슷하게 나오는데요. 폭이 좀 넓게 나오네요. 2.6m. 그러면 아까 보셨던 방에 비해서 10cm, 20cm 정도는 폭이 더 넓은 겁니다. 가구를 배치하시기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 역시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 달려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무더운 계절에는 꼭 에어컨, 냉방장치 필요하거든요. 자, 거실 폭 길이가요, 4.3m, 4m 33cm 했는데 애누리 딱 자르고 어쨌거나 꽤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에어컨 들어오니까 정말 시원하다는 거. 포세린 타일로 TV월, 소파월 동일하게 해놨고요. 잠깐 따라와 보세요. 여기 뒤편에 또 새로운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뭐냐면요, 다용도실은 아닙니다. 플러스 알파 서비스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세요. 내부가 포세린 타일 아니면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벽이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주방은 좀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주방 역시도 벽이 또 화이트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아일랜드 테이블 좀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식탁 용도로 쓰시기 괜찮죠. 4인 가족 쓰시는 딱 그 용도에 맞는데요. 아래쪽에는요, 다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만 밥솥, 광파오븐 렌지 넣는 공간, 수납 공간 양문형으로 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주방이 좀 환하고 밝은 그런 타입인데요. 냉장고는 3칸 설치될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옵션 빼고 가격 낮추는데 주력을 한 현장인데요. 여기 현장 인근에요, 단층으로도 4억대 중반 후반 넘는 집들이 있는데 여기는요, 복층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4억대로 딱 금액을 맞췄으니까 얼마나 가격이 낮게 나온 건지 모르겠어요. 자, 싱크볼 들어가 있고 상하부장 들어가 있고 주방 환기창이 웬만한 환기창에 2배, 3배 정도 크기가 나오니까 조금 환기하실 때 쾌적하시겠죠? 여기 인덕션 그리고 하이라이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도 좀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는데 크게 들어가 있는 거죠. 다용도실은요, 아까 보셨던 공간은 창고 공간인 거고 여기가 바로 다용도실인데요. 생각보다 좀 길고 폭이 넓어요. 나비엔 보일러, 그리고 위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쓰시고 아래쪽에는 물 쓰시는 이런 습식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꾸며놓고 쓰세요. 아래층에서 방 이제 안방만 딱 보면 됩니다. 안방은요, 구조가 좀 독특한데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요, 아예 침대만 놓고 쓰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저기 작게라도 창이 하나가 더 있죠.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안방 여기 길이가 3m 30cm, 3m 28cm, 네모 반듯하게 비슷비슷해요. 창이 아주 크진 않지만 열고 환기하시면 좋겠고요. 이쪽 방향이 서향 방향입니다. 오후 내내 해가 길게 들어오는 공간인 거고요. 자, 이쪽은 침대만 놓는 공간, 건너편에 저희가 드레스룸 행거 넣고 좀 드레스룸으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사실은 있는데 아직 행거가 장착하기 전이에요. 행거가 준비가 되면 한 번 더 촬영해 드리도록 할게요. 웬만한 붙박이장 10칸 넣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은요, 바깥으로 또 환기창이 있어서 아까 메인 욕실하고 크기 차이 별로 안 되고요.
들어간 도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모두 들어갔어요. 아래층 전체 다 촬영을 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갈 때 아까 제가 방 하나 부시고 계단실 크게 넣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몸소 제가 올라가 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가서 상당히 효율적이었고 앞쪽에 또 선반 공간도 있고 해서 괜찮거든요. 복층의 위쪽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입주하셔가지고요, 안전상에 조금 더 안전하게 좀 보호하고 싶으시면요, 여기다가 벽 하나 달아가지고요, 문도 달아서 완벽하게 위아래층 세대 분리 거주 가능하시도록 딱 막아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디스플레이가 다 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촬영을 왔어요. 자, 이 복층 공간도 에어컨 하나 설치하시면 엄청 시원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깥 온도 35도인데요. 제가 지금 복층에 올라와 보니까 체감 온도는 그 정도로 안 나와요. 그래서 단열재 효과들이 상당히 뛰어나요. 이 상태에서 피디님이 예전에 저 위에 주는 것처럼 창문 한번 열어버리면 뜨거운 바람 확 들어오는 거죠. 요즘 신축빌라 복층 세대 정말 잘 만들어놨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요, 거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거실 공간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원래는 방을 하나 더 만드셨어야 되는데 투룸 구조가 아니라 이번에는 원룸 구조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 거실 폭이 4.5m 나오고요, 3.5m 나와요. 아주 큰 공간이에요. 여기 안쪽에 방 보고 거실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번에 정말 공간 크게 나왔네요. 4억대 복층 중에서 이런 집이 있을까요? 자, 여기 길이가 4.6m, 4.3m. 제가 최근에 촬영했던 복층 공간 중에서는요, 천장 고도 꽤 높았고요. 방 폭 길이가 아주 컸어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는데 건너편에는 운정호수공원이 보이고요. 이쪽 테라스 방향으로는요, 황룡산하고 골프장 전망이 보입니다. 아예 오신 김에 여기 테라스도 좀 보고 들어갈까요? 테라스는요, 아까 거실을 통해서 저 방화문을 통해서 나오실 수도 있고 방을 통해서 나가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공간을 봤을 때 7평 정도 나오는 롱 테라스, 폭도 넓은 롱 테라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들어가서 제가 또 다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중창사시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편하네요. 자동 잠금 기능도 있고요. 천장 높이는 많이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높은 공간이 2.3m 나옵니다. 큰 거실, 그리고 중간에 이런 통로 공간이 또 있고요. 이런 공간에다가 예를 들어서 다른 뭐 가구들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욕실도 이렇게 무조건 환기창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지금 이 집에서 세 칸의 욕실을 봤는데 모두 환기창이 바깥으로 나 있는 구조였었죠. 사실 이 공간은 문을 달아서 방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알파룸 스타일로 개방형으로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꽤 넓은 공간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 방 공간은요, 방이 길어요. 자, 길이가 4.2m, 2m 60cm 정도 돼요. 꽤 큰 공간 맞죠? 그래서 위층에서 방이 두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딱 나눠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 좀 새롭지 않으셨어요? 여러 번 촬영했던 현장이 아닙니다. 이제 막 디스플레이를 마치고 완공을 마쳐가지고 이제 정말 따끈따끈하게 새로 이렇게 태어난 현장인데요. 그것도 복층 세대예요. 운정신도시 오시면 야당역하고 운정역 있지 않습니까? 그쪽 양쪽 역을 가는데 딱 중간에 위치한 현장이 있거든요. 바로 이 현장 맞습니다. 총 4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2개 동은 완판이 되었고요. 추가로 2개 동 중에서 벌써 1개 동도 완판이 되었고요. 나머지 1개 동 8세대를 갖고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도 다수 이렇게 계약을 해주셔서 입주를 해서 살고 계신 그런 곳이에요. 왜냐면요, 이 현장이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우선 거의 전액 가까이 담보대출 나가고요. 포룸으로 기본층이 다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 사이즈들이 괜찮거든요. 입주금 최저로 갈 수도 있고 복층으로 이사 왔을 때도 입주금이 제일 낮고요. 주변에서 분양하는 집 대비해서 분양 원가가 제일 낮은 그런 호실이었습니다. 위아래층 쓰실 때 방 5개 필요하신 분들 이 집 찜해놓고 쓰시면 좋겠고요. 생애 최초 이 집 취득하실 때 이 담보대출은 생애 최초냐 무주택이냐 1주택 있으시냐에 따라서 약간 변동이 있긴 하지만요. 최저는 5천만 원부터 계약하실 수 있으니까요. 거의 전액 가까이 담보대출 나가실 수 있는 조건 한번 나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운정호수공원 바로 건너편에 있고요. 기본적으로 방 5개 쓰실 수 있고요. 주변에 인프라 가득 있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현장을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집슐랭 꼼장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 집은 꼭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딱 2세대밖에 없거든요.